안녕하세요, 알씨구입니다. 요번에 기존의 인기 상품 MK-07 1:7 트라이얼 차량 브러시리스 버전, 기존의 brushed 모터에서 브러시리스 버전으로 새로 신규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언박싱 영상을 간단하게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번에 요거 이제 하나 저희가 꺼내 놨는데, 일단은 박스는 기존하고 동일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기존하고 박스는 동일하고요. 여기에서 이제 차에 대해서만 조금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제 뭐 크게 달라진 점은 일단은 색상이, 외관으로 봤을 때는 색상이 두 모델이 추가됐습니다. 요 화이트 색상하고 주라기 버전에서 요 사진상에 요거 주라기 버전에서 조금 옅은 옐로우, 예, 조금 옅은 색, 그 주라기 버전이 한 모델이랑 화이트 색상이 추가됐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외관에서는 크게 바뀐 점은 없습니다. 외관에서 크게 바뀐 점은 없고요. 이렇게 보시면 틀린 점을 몇 군데 얘기 드리면, 첫 번째, 여기 보시면은 그 서보 로드가 기존에는 여기 요 로드로 댐퍼식 로드가 돼 있었는데, 요거 같은 그 새로운 브러시리스는 요 일반 로드 하나 들어 있고요. 여기 댐퍼식 로드는 여기 그 따로 동봉돼 있습니다. 상품 구성을 간단하게 얘기 드리면, 일단 자동차 본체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 그리고 간단한 부품, 그리고 스티커 들어 있고요. 그리고 조종기가 들어 있는데, 조종기는 두 가지, 국내 버전 두 가지 중에 선택 가능합니다. 요건 10채널인데, 요 중국 버전은 요 다 요 액정 없는, 요거 이제 액정 있는 것 같은데 없습니다. 요걸로 10채널 요걸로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그 국내판은 요 디지털 8채널도 선택이 가능해요. 그렇다고 가격이 오르냐? 아닙니다. 가격은 동일한 가격에 입맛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는데, 거의 99%, 100% 이것만 선택을 하시더라고요. 아직까지 예약하신 분들은. 그래서 요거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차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면, 바뀐 점은 이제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서보 로드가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모터가 바뀌었겠죠. 모터 브러시리스니까 보시면, 예, 브러시리스.
이건 brushed 모터 변속기, 브러시리스는 모터 변속기. 예. 케이블은 2200 케이블이고요. 그리고 FOC 기능 있고요. 블루투스 연결해서 설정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장착돼 있고요. 예. 그리고 또 바뀐 점은 기존에 보시면은 이제 봉지 있어서 잘 보실지 모르겠는데 요게 이건 좀 주물 기어 같아요. 주물 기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어가 이렇게 일자형, 일반적인 가장 흔한 기어 이렇게 해서 돼 있는데, 지금 신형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조금 재질도 좀 변경됐고요. 이거는 절삭이 좀 들어간 것 같은데, 아무튼 재질이 여기 helicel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이 helicel을 쓰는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 면적이 넓어져요. 그리고 이렇게 꺾이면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 기어의 파손이 훨씬 더 적어지고요. 그런 장점이 있어서 면적도 좋고, 그래서 이 기어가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거는 지금 얘기 드린 건 요 앞뒤에 들어가는, 앞쪽 뒤에 쪽에 들어가는 diff 기어가 바뀌었고요. 그리고 하나 더 바뀐 게 있는데, 요 기어, 센터 기어 박스에 들어가는 스퍼 기어랑 피니언 기어 T수가 바뀌었습니다. 좀 더 빠르게 세팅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브러시드에서 조금 느리다는 분들이 있으셔서 그런지 조금 더 이렇게 빠른 기어비로 요거는 그렇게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뚜껑을 열었을 때 선정리가 좀 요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었는데 요걸 마감을 다 해줬네요. 요번에는 이렇게 해갖고 마감을 해서 선정리가 조금 더 깔끔하게 됐다. 요런 것점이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 그 쇼기나 요런 것들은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예, LED 부분도 달라진 점이 없고요. 네, 그리고 일단은 간단하게 이제 테스트를 진행을 할 텐데요. 일단은 저희가 3셀을 준비해 놨는데요. 3셀을 넣었을 때 3셀까지는 웬만한 하드 케이스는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딱 잘 잠기고요. body pin을 요 밑에서 이렇게 빼시면은 뚜껑이 열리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3셀 들어가는데, 제가 4셀 일반적인 사이즈의 3셀을 넣어 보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요 3셀은 뭐 예를 들어 4셀은 요 정도 된다고 치면 여기에 살짝 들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body 고정할 때 이게 떠버리는 변형이 오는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3셀은 그냥 하드 케이스 용량 뭐 마음에 드시는 걸로 아무거나 쓰셔도 되지만, 4셀을 선택하실 때는 이렇게 3셀 사이즈로 나온 4셀이 있어요. 그래서 5250 많이 쓰시는데 DXF에서 나오는 5250에 4셀 나온 게 있습니다. 그거 쓰시면은 바디 간섭 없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3셀 사이즈 4셀입니다. 예, 그걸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이제 작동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5250으로 해볼까요? 닫고, 바퀴는 이제 지금은 새 거라 살짝 띄워놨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작동 방법은 거의 디지털로 선택하시기 때문에 디지털로 설명드릴게요. 이제 전원 키시고요. 여기 버튼 가운데, 예, 키시고 여기 보시면 여기 누르는 버튼이 있습니다. 누르는 버튼. 배터리는 이렇게 해서 양쪽 벨크로로 해서 이렇게 고정을 해 주셔야 되겠죠. 앞뒤 고정하시고 이 버튼을 하나, 둘, 셋 이 정도 하면은, 예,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팬은 요것도 가변형으로 넣어줬어요. 예, 팬 계속 도는 것도 시끄럽거든요. 그래서 가변형으로 해서 열을 받았을 때만 돌 수 있게 아주 지능형으로 그렇게 달아놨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게 드래그가 너무 세게 잡혀가지고 외국 영상 보면 그렇게 하는데 그거는 재미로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 변속기에 보면은 이게 세팅 다 가능해요. 드래그를 좀 더 스무스하게 잡을 수도 있고 팍 잡을 수도 있고, 그리고 디지털 조정기를 선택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다른 거는 그런 게 없는데 요거 저희가 요 한국형에만 나오는 요 조종기를 쓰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건 나중에 설명드릴 텐데 브레이크 잡을 때 스무스하게 잡히는 그런 기능도 이 조종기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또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처음에 나와서 이제 뭐 차가 너무 인기가 있어서 그런지 뭐 이렇게 좀 안 좋다고 <laughs> 얘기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핸들 각이 작다. 그것도 이 조종기에서는 설정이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여기서 요 정도다. 그러면 여기 들어가서 서보 여기 들어가서요. 요거를 180, 270은 안 되고요. 180을 한 다음에 선택. 그러면 핸들 반경이 엄청 커지죠. 근데 요렇게 하실 때는 이제 주의하실 점은 여기 보면은 이 저속 고속이나 diff lock 서보 요런 것들도 반경이 다 커져요. 그래서 너무 넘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여기 가서 레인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서 각 채널에 가서 이렇게 지금 줄여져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줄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반경이 줄어요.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지금처럼 핸들 가격이 작다. 누가 작다고 그래요? 이렇게 큰데. 예. 그래서 핸들각 굉장히 크게 나오고요. 예. 그리고 뭐 속도가 느린 거는 이제 brushed 버전일 때는 속도가 산행할 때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내려와서 이제 고속 주행하고 싶을 때 느릴 수가 있어요. 그거는 브러시리스에서는 전혀 그런 문제 없습니다. 네. 기어가 바뀌어서 그런지 소음도 약간 준 것 같아요. 이거는 저희가 아직 정확하게 비교를 안 해봐서 딱 뭐 장담을 못 드리겠는데, 이 정도 속도에서 지금 다 띄워놓은 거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속도가 그래도 제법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저희가 좀 더 한번 비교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로 봐서는 조금 소리도 좀 줄은 것 같네요. 아니면 브러시리스로 가서 좀 부드러워져서 그런지, 예, 훨씬 더 소리도 줄은 것 같기 느껴지긴 합니다. 그거는 이제 저희도 비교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차 앞에 보시면 깜빡이 양쪽에 깜빡이 이렇게 면발광으로 들어오고요. 그리고 조종기에 보시면 뭐 그 이륜 diff lock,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diff lock 따로 걸 수 있고 뒤에 diff lock 따로 걸 수 있고 저속 고속 기어 변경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있는 게 LED를 이렇게 모두 변경하면서, 예, 요거는 뭐 brushed나 brushless나 똑같습니다. 예, LED 화려하게 다 조절되고요. 깜빡이 양쪽 사이드 미러까지 다 들어오고요. 브레이크 등, 뭐 뒤쪽 깜빡이 이런 거 다 되고요. 그리고 특징적이 이륜, 지금 사륜이잖아요. 전륜도 되고 사륜도 되고 후륜도 가능하게 이렇게 변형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변경되게 나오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 CT8 조종기, 요 조종기를 쓰면은 뭐 그동안 뭐 얘기하셨던 뭐 핸들 반경이 작거나 아니면 드래그 브레이크가 너무 팍 잡혀서 뭐 나이키를 한다거나 뭐 이런 부분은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산행하시는 분들은 뭐 brushed만 하셔도 충분히 힘이 넘쳐나기 때문에 산행을 하거나 왜건을 끄시는 분들은 brushed로만 하셔도 충분히 만족을 하실 거고요. 근데 뭐 이제 속도가 조금 부족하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brushless로 가셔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LED나 이런 거는 진짜 잘 해놨네요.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